콜렉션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콜렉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카테고리 두 개를 활용해서도 쓸 수 있고 뭐 당연히 다섯 개도 되고 여섯 개도 됩니다. 우선 저희가 상품에 가셔서 상품 분류 관리에 여기 오시면 일단 샵 같은 경우는 아까 연동이 된다고 했는데 그 이유는 이제 표시 상태가 표시함이고 메인 분류 표시 상태도 표시함이기 때문에 연동이 되는 거고요. 콜렉션 같은 경우는 이제 링크가 이렇게 같아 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표시 안함인 상태고 사용만 하는 상태로 이렇게 카테고리를 만들어 놓으시면 되고요. 서브 카테고리 같은 경우는 여기서 추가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카테고리를 일단 설정을 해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는 이미지들 같은 경우는 하나의 상품인데 이제 상품의 기능은 없는 품절 상품으로 관리를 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미지만 따로 뚝 쓸 수 있다. 어떻게 하시냐면 이제 상품에 가셔서 콜렉션 상품 중에 하나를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진열 상태는 진열함이고 판매 상태는 판매 안함 상태로 올리시면 되고 원하시는 콜렉션 링크가 있다면 이렇게 적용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상품명 같은 경우가 이제 요 제목으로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상세 설명에 나오는 이 이미지 같은 경우가 눌렀을 때 나오는 이미지 뭐 여러 장을 등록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은 이제 0원으로 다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미지, 당연히 이미지가 좀 큼직하게 나와야 되기 때문에 모든 사이즈는 1300으로 세팅을 기존에 해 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올리시기만 하면은 이렇게 쭈루루루룩 나오게 할 수 있습니다.